국산 6등급 1200m 경주 서울의 제1경주 시작했습니다. 독보적인 출발로 가장 앞섰던 4번 치프스타입니다. 이번 경주 데뷔전에 나서는 4번 치프스타, 빠른 출발로 초반 선두를 장악하기 시작합니다. 외곽에서 따라붙는 두 마리입니다. 10번 글로리데이와 11번 운주타임, 두 마리가 2, 3위 따라붙으면서 이렇게 세 마리가 3코너를 먼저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2, 3마신차 앞선 선두그룹 중위권의 모습을 보이는 말은 6번 남산미녀가 안쪽, 바깥쪽에서는 7번 지산프렌드가 그 뒤를 따르면서 4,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위권을 이끄는 말은 8번 보스토크, 안쪽 1번 달빛 소나타 등이 그 뒤에 있는 말들이 이끌면서 이제 4코너를 점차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빠른 출발을 보였던 4번 치프스타가 이제 4코너에서 직선주로를 먼저 향하기 시작합니다. 선두 계속해서 지키고 있는 4번 치프스타입니다. 바깥쪽에서 11번 운주타임이 안쪽에 있는 4번 치프스타의 거리차 2마신차 유지된 채 바깥쪽에서 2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거리차는 점차 벌어지고 있습니다. 4번 치프스타 이번 경주 데뷔전을 멋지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거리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 그야말로 독보적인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4번 치프스타입니다. 이미 대차 이상 거리차를 벌이는 4번 치프스타, 그리고 안쪽 11번 운주타임과 바깥쪽 걸음을 내는 두 마리입니다. 4번 치프스타의 안쪽 11번 운주타임, 그 뒤를 따른 세 마리 7번 지산프렌드와 8번 보스토크, 그리고 안쪽에 있는 6번 남산미녀까지 그 뒤를 이었습니다.